안녕하세요, 서기영입니다. 하얀 꽃이 예쁘네요. 어떤 분이 아마 시인이지 싶은데 그분이 구절초가 피면은 가을이 오고 구절초가 지면은 가을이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맞는 말씀 같아요. 구절초입니다. 한창 팍 피고 있어요. 가을이란 얘기죠. 야생의 구절초들은요, 그 산이나 이런 계곡 같은 절개지 있잖아요. 이런 데 많이 펴요. 그래서 그 절개지를 하얗게 이렇게 밝혀주고 있죠. 저는 이 구절초 꽃을 보면은 꽃이 예쁘다 이거보다 하얀 빛이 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우리 가을이 되면 들국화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죠? 사실 들국화는 야생에 피는 국화 그런 종류를 다 합쳐서 들국화라고 이제 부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름을 잘 모르니까 그렇게 부르는 것 같아요. 이게 구절초인지 알면은 구절초라 부르지 왜 들국화라 그러겠어요. 그죠? 요 옆에 있는 거는 색깔이 약간 좀 틀리죠. 그죠? 요거요. 요거는 이제 쑥부쟁이인데 이름을 모르니까 그냥 다 같이 들국화라 부르죠. 이름은 따로 있어요. 들국화는 이름이 아니고 그냥 총칭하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이 들국화는 보면은 노란색 나는 게 있잖아요. 산국, 감국 이런 건 노란색이고, 하얀색은 구절초. 하얀 것 같은데도 연보라색이 나는 거는 쑥부쟁이 종류하고 뭐 개미취 종류 그런 거 되겠죠. 그 중에서 오늘은 이 구절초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그러는데요. 구절초는 이 마디가 음력 9월 9일이 되면 9마디가 된대요. 그때 이렇게 채취를 해가지고 옛날에 한약재로 많이 썼대요. 그때 효능이 가장 좋다고. 그래서 9마디, 구절. 그래서 구절초라고 부른다고 하네요. 이 들국화 중에 하얀 꽃이 빛나는 거는 뭐 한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하얗게 나는 거는 거의 구절초라고 보시면 돼요. 꽃도 야생화치고는 굉장히 이렇게 푸짐하고 아주 이렇게 키우는 그런 꽃 같아요. 그죠? 꽃의 크기나 뭐 나무의 크기 이런 거는 그 주위 환경에 따라서 크기가 달라지니까 그거는 비교 대상이 안 되고, 일단 하얀색으로 나는 게 구절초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가 이 줄기. 줄기에 보시면은 이게 이 줄기에 난 잎이 갈라졌죠. 쑥 같지 않잖아요. 그죠? 쑥. 물론 요거보다 더 가늘게, 더 가는 그런 잎도 있어요. 요런 잎이 있는 거는 구절초라 보시면 됩니다. 특징은 요 줄기의 잎이 쑥처럼 생겼고, 또 요 뿌리에 나는 잎이 있죠. 뿌리에서도 이렇게 잎이 많이 나 있어요. 쑥처럼. 그러면은 구절초가 맞습니다. 쑥부쟁이 종류 중에서도 이렇게 잎이 갈라져 갖고 있는 그런 쑥부쟁이가 있어요. 그 헷갈리면 이 바닥에 뿌리에 잎이 쑥처럼 난 거는 구절초라 보시면은 거의 맞습니다. 구절초 판단하는 방법은 하얀 꽃, 꽃이 생각보다는 좀 푸짐하고, 그리고 잎이 줄기하고 바닥 뿌리에 나는 잎들이 쑥처럼 생겼으면은 구절초라 보시면 거의 맞습니다. 요즘은 분홍색도 약간 있더라고요. 저희 집 뚝방 근처도 개량한 건지 뭐 연분홍 구절초인가 뭐 이렇게 해갖고 많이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하얀 거예요. 아, 구절초 보면 볼수록 예쁩니다. 다음에는 쑥부쟁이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고맙습니다.